전설에 따르면 태고의 짐승을 먹는 자는 그 능력을 얻고 신의 피를 마시는 자는 불로장생을 얻는다고 한다. 그리고 여기 그 금기를 깬 한 소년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내 이름은 한천우, 천하제일 문파인 천검문의 제자였지만 단전이 깨져버린 폐급 취급을 받으며 살아왔지. 놈들은 나를 쓰레기라 부르며 비웃었어. 두고 봐라, 백운. 내가 겪은 이 지옥 반드시 천배만배로 갚아주겠다. 내 몸속에 잠들어 있는 이 굶주림이 너희 모두를 삼켜버릴 테니까.
천우가 우연히 발견한 낡은 두루마리. 그것은 고대의 마교 교주가 남긴 금지된 비술 만수 포식결이었다. 살아있는 영물을 먹어 그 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사악한 무곤.
이것이 만수포식결? 이걸 익히면 마도에 빠질 수도 있다고 적혀있군. 하지만 상관없어. 평생 쓰레기로 사느니 악마가 되어서라도 힘을 얻겠어.
그의 첫 번째 사냥감은 동굴 깊은 곳에 사는 철갑지네였다. 맹독을 가진 이 지네는 보통 사람이라면 스치기만 해도 즉사할 위험한 영물이다.
빨라. 놈의 움직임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야. 하지만 내겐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놈의 급소를 노려서 단 한 번에 끝낸다.
잡았다. 네 놈의 껍질이 아무리 단단해도 내 굶주림을 막을 순 없어. 으아! 씹어먹어주마, 이 징그러운 벌레 자식아.
지네의 독주머니를 삼킨 순간 천우의 몸 안에서 끔찍한 고통이 시작되었다. 혈관이 타들어가고 뼈가 녹는 듯한 고통. 이것은 환골탈태의 과정이었다.
뜨거워. 온몸이 불타는 것 같아. 하지만 느껴진다. 단전 깊은 곳에서부터 솟구치는 이 힘. 이것이 바로 영물의 기운인가?
주인님? 아니, 저 인간에게서 왜 짐승의 냄새가 나는 거지? 그것도 아주 위험하고 지독한 호기심이 생기는데 한번 따라가 봐야겠어.
천우야, 너 괜찮은 거야? 며칠 동안 안 보이더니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 아니, 그보다 너한테서 뭔가 엄청난 압박감이 느껴지는데?
걱정 마, 탕포. 난 아주 멀쩡해. 아니, 그 어느 때보다 좋아. 이제 곧 열릴 비무대회. 거기서 모두에게 보여줄 거야. 내가 더 이상 예전의 쓰레기가 아니란 걸.
비무대회 당일 수많은 제자들이 모인 가운데 천우의 첫 상대는 바로 그를 괴롭히던 무리 중 하나인 철수였다. 그는 거대한 도끼를 휘두르는 괴력의 소유자다.
저 녀석 기권하지 않고 올라오다니 제정신인가? 철수야, 적당히 손봐주고 내려보내라. 너무 심하게 다치면 장로님들께 혼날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철수의 도끼는 무겁지만 느려. 지네의 능력을 얻은 지금의 내 눈에는 마치 달팽이가 기어가는 것처럼 보이는구나. 끝내주지.
순식간이었다. 천우의 형체가 흐릿해지더니 철수의 등 뒤에 나타났다. 아무도 그의 움직임을 쫓지 못했다. 이것은 인간의 속도가 아니었다.
잠깐, 방금 저 움직임은 불법이 아니야. 순수한 육체의 탄력만으로 저런 속도를 낸다고? 저 아이 대체 무슨 수련을 한 거지? 흥미롭구나.
너희들이 자랑하던 힘이 고작 이거냐? 너무 느려서 하품이 나올 지경이군. 다음은 누구냐? 백운, 네가 직접 내려오지 그래.
이 건방진 자식이 감히 내 이름을 입에 올려? 죽고 싶은 게로구나.
좋다. 내 친히 니놈의 사지를 찢어서 개밥으로 던져주마.
시간이 흘러 천우는 더 강한 힘을 찾아 화산지대로 향했다. 그곳에는 전설의 영물 용암도마뱀이 서식하고 있었다. 불의 힘이 필요했다.
비켜 소아, 위험한 건 나도 알아. 하지만 백운을 이기려면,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장로들을 넘어서려면 이 정도 도박은 해야 해. 난 더 강해져야 한다고. 전투는 치열했다. 용암도마뱀의 화염 브레스가 천우를 덮쳤지만 그는 진해의 속도로 피하며 놈의 등 위로 올라탔다. 그리고 놈의 역린을 향해 검을 꽂았다.
먹어주마. 내 놈의 심장, 그 뜨거운 불꽃을. 이제 이 불은 나의 것이다. 타올라라, 나의 단전이여. 모든 불순물을 태워버려라.
하늘의 기운이 바뀌었어. 남쪽 화산에서 누군가 영물을 사냥했구나. 저 정도의 기운이라면 보통 내기가 아니야. 혹시 그 아이일까?
젠장, 첩보에 의하면 한천호 그 자식이 화산의 영물을 독차지했다고? 어떻게 그런 폐급이 계속 강해지는 거야? 용서할 수 없어. 내가 직접 죽여주마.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천우가 노리는 것은 고작 화산의 도마뱀이 아니라는 것을. 그의 시선은 전설 속에서나 존재한다는 천공의 뇌룡을 향하고 있었다.
준비는 끝났다. 이제 마지막 관문만 남았어. 하늘을 찢고 내려온다는 뇌룡. 녀석을 삼키면 나는 진정한 신의 경지에 오를 수 있어.
천우야, 이건 너무 위험해. 뇌룡은 인간이 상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문파의 장로들도 벌벌 떠는 괴물이라고. 제발 다시 생각해.
미안하다, 탕포. 하지만 멈출 수 없어. 내 안의 굶주림이 더 큰 힘을 원하고 있어. 만약 내가 실패하면 네가 내 뼈를 수습해다오.
하늘이 갈라지고 거대한 뇌룡이 강림했다. 그 위압감만으로도 주변의 산들이 무너져 내렸다. 이것은 재앙이었다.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천재지변.
아, 이게 무슨 힘이야? 서 있는 것조차 힘들다. 한천우, 저 미친 자식이 정말로 뇌룡을 불렀단 말인가? 우린 다 죽었어.
와라, 네가 하늘의 심판이라면 나는 그 심판마저 씹어먹는 악마가 되겠다. 내 모든 것을 걸고 너를 사냥한다. 만수포식결 최종 5위!
충돌의 순간 세상은 하얀 빛으로 뒤덮였다. 소리조차 사라진 절대적인 고요. 그것은 신화의 한 페이지가 새로 쓰이는 순간이었다.
몸이 가볍다. 뇌룡의 심장이 내 안에서 뛰고 있어. 번개가 혈관을 타고 흐른다. 이것이 진정한 강함인가?
믿을 수 없어. 그가 해냈어. 전설 속의 경지에 도달했어. 천우야, 이제 너는 이 세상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존재가 되었구나.
말도 안 돼. 저건 인간이 아니야. 괴물이다. 나는 도대체 무엇을 상대로 싸우려 했던 거지? 살려줘. 제발.
이제 이 세계는 좁다. 더 강한 놈들이 있는 곳 상계로 올라가겠다. 그곳에 있는 신수들은 또 어떤 맛일지 벌써부터 군침이 도는군.
그렇게 소년은 전설이 되어 하늘 너머로 사라졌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닌 더 거대한 포식의 시작일 뿐이었다. 다음 이야기 신계편을 기대하라.